모델입니다. 이천삼백 씨씨의 휘발유 모델이고요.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여러분, 무사고 차량이고 이천삼백 씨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십삼만 네, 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금액이 삼백칠십이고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블랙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운전석의 헤드램프, 조수석의 헤드램프는 약간 백태현상, 초기 현상이 시작이 됐어요. 근데 요거 예약하시면 제가, 어, 라이트는 깨끗하게 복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네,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에도 도장 상태, 네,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범퍼에 보시면 하단과 상단 도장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어, 전면 유리 썬팅이 돼 있는데 썬팅은 좀 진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블랙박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블랙박스 설치도 안 하셔도 됩니다. 측면 보시면요, 범퍼랑 휀다랑 네, 단차난 거 보이지 않고요. 아, 이 차량은 타이어가 거의 새 겁니다. 많이 남아있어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이십이 년 이 주차, 그러니까 뭐 한 일 년밖에 안 됐어요. 타이어는 거의 새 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휠은 정품 휠은 아닙니다. 어, 싸제에 들어가 있는데, 어, 나름 깨끗해요, 여러분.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와 디피터에 네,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운전석에 앞문, 그리고 뒷문, 뭐 뒤 휀다까지, 어, 블랙바디를 갖고 있는데 네, 전체적으로, 어, 깨끗하고요. 자, 그럼 앞좌석의 시트 컨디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약간 사용감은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뭐, 어, 컨디션 나쁘지 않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어, 바닥에 보시면 또 가죽으로 된 또 코일 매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추가로 매트 거, 어, 구입을 안 하셔도 됩니다. 핸들에 보시면 또 이렇게 핸들 커버가 씌워져 있고요. 이 친구도 내비랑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어, 옵션이 나쁜 차량이 네, 아닙니다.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일단 타이어는 앞뒤 많이 남아 있어요. 타이어가, 어, 이십이 년, 어, 이십이 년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 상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일단 뭐 타이어 값만 해도 여러분 최소한 사오십은 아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타이어가 또 생각보다 비싸요. 여러분, 휠도 정품 휠이 아니고 싸제에 들어가 있는데 휠 컨디션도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자, 후미 쪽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의 후미등, 조수석의 후미등, 네, 컨디션 좋아요, 여러분. 뭐 스키찬 거 없고요. 금각 하나 깨진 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범퍼에 보시면 이렇게 또 감지기가 네, 사고 들어가 있고요. 범퍼의 하단과 상단, 네, 트렁크까지 네, 전체적인 컨디션 좋습니다, 여러분. 자, 트렁크, 네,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삼백 씨씨 모델이고요. 어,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어, 중간 정도고 바닥에는 약간 좀 뭐가 묻어 있네요, 여러분. 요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뒷유리, 어, 썬팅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작업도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조수석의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 휀다, 네, 도장 상태, 어, 깨끗하고요. 그리고 뒷문과 그리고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여러분. 여기 미세하게 네, 붓칠한 거 하나 있네요. 어, 일단 이 친구는 타이어 상태가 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뭐 타이어 걱정은 네, 안 하셔도 되고요. 어, 뒷좌석에 보시면 또 바닥에 가죽으로 된 코일 매트가 이렇게 또, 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비싸요, 여러분. 코일 매트 사시려면요, 이거 십만 원 넘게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에 보시면 오염된 거 없고요. 썬루프가 추가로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뒤에도, 어, 사용감은 좀 있어요. 시트가 사용감은 있지만 뭐 찢어지거나 찍힌 거는 네, 보이지 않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십삼만 네, 천 킬로미터를, 어, 주행을 했고요. 일단 좋은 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또 썬루프 있습니다, 여러분. 썬루프가 네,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 키도 보시면 여기 네, 스마트 키 두 개 있기 때문에, 어, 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전면 센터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어, 일단 뭐 버튼들은 깨끗해요. 네, 까진 거 없고요. 운전석에 보시면 열선이 일 단, 이 단, 조수석에도 열선이 일 단, 이 단, 네, 들어가 있고, 핸들에는 이렇게 또 핸들 카바를 깨끗하게 씌워 놓으셨고요. 대시보드 쪽도 네, 찍힌 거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어, 썬팅도 돼 있어요. 좀 진하게 돼 있는데, 어, 썬팅도 좋은 거 돼 있어요. 루마 썬팅 네, 들어가 있고, 또 여기 보시면 또 블랙박스가 두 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추가로 블랙박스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바닥에 또 코일 매트까지, 어, 다 깔려 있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상 다 돈이에요, 여러분. 이것도 뭐, 어, 매트도 깔려면 십만 원 이상 주셔야 돼요. 그리고 시트는 약간 좀 사용감이 있어요, 여러분. 어, 그렇지만 뭐 찢어지거나 찍힌 건 없습니다, 여러분. 사용감이 좀 있다는 거, 어, 참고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추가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싸제로 네, 해놓으셨네요. 어, 두 번째로 보신 차량이 에스엠 세븐 뉴 아트 SE 플러스 모델이고요. 오늘 판매가 삼백칠십만 원. 여러분 타이어, 타이어가 거의 새 거예요. 타이어값만 해도 오십만 원 낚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참고하시고요. 어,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일팔일일, 아, 구육사육으로, 어, 오육사육으로 전화하셔서 삼 일 시승 서비스 가능하니까요. 한번 타보시고 점검 받아보시고 결정은 네, 천천히.